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 영원하시겠네.
하나님께서 오늘은 우리 로마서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 로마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서신서 가운데 로마서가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큽니다. 그 로마서가 길이가 좀 길고 하지만 로마서 속에 담겨있는 깊은 뜻을, 중요한 핵심 부위, 부분들을 우리가 짚어가면서 이렇게 로마서를 좀 이렇게 훑어보고 깊이 파고도 들어보고 묵상도 해보고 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로마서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도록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나눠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로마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 몇 군데가 있는데, 전반부에 나오는 그 말씀 중에 로마서 일 장에 나오는 말씀 중에 십육 절 십칠 절 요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로마서 일 장 십육, 십칠 절 말씀에 같이 읽어볼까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십칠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로마서는 분명히 바울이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전체의 본문을 통해서 이 바울이 기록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어요. 바울이 자주 쓰는 문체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특별히 로마서에는 로마에 있는, 특히 로마 안에서 가정에서 모이던 여러 하나님의 교회들에게 그들의 신앙생활에 빠져서는 안 될 중요한 진리들을 바울 사도가 짚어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반부, 후반부로 이렇게 나눈다고 할 때 전반부는 복음의 핵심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거기에 이제 전반부 복음의 핵심인데 여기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어요. 그리고 후반부 복음으로 들어가면 거기는 실천하는, 그 복음을 실천하는 사람들의 행동 지침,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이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있습니다. 이제 특별히 십육 장에 가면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동역하고 어떻게 연합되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쭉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찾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우리는 어떤 영적인 신분과 상태를 얻었는가 하는 거죠. 우리가 자기 존재의 의미를 모르고 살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된 사람들이라고 하면 우리는 어떤, 어떤 사람들이냐. 그래서 이 세상에서 어떤, 어떤 삶을 살게 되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 살게 되는가 하는 것을 이 로마서에서 찾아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로마서를 읽고 나서 아무것도 생각나는 게 없고 로마서를 일 장부터 끝장까지 다 읽어도 멍하니 그냥 아, 아무런 감동도 없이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뭐 수없이 로마서를 많이 읽어보고 묵상하고 암송도 해보고 하면서 로마서가 얼마나 깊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많이 발견하면서 로마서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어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 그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로마에 있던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다른 도시, 다른 지역과는 다른 독특한 환경과 문화의 혜택을 누리는 사람들이 로마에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 중에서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그런 환경 가운데서, 그런 문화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나, 남다르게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의 삶의 행동이나 또 가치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본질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얼마나 중요한 의미가 있냐는 것이죠. 미국에서 사는 사람들이나 또 뭐 미국이 특별히 잘난 나라다 뭐 이런 것보다 미국이 가지고 있는 기독교적인 어떤 영향 그런 게 있잖아요. 미국이 가지고 있는 앞서가는 어떤 그런 열방, 세계 가운데 앞서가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대통령이 취임할 때 성경 위에다가 손을 얹고 취임하는 나라. 그 독특한 거죠. 처음부터 건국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오는 전통이라고 합니다.
무슬림이라고 할지라도 성경에다 손을 얹고 선서해야 되는 그런 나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로마의 그 강력한 문화 가운데서, 이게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로마의 신화를 믿는 사람도 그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로마의 신화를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로마의 그 로마인의 자부심, 그런 거 있잖아요. 로마인의 자부심. 그런 것들도 굉장히 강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다. 우리가 아시아에 나가보면은 마치 미국이나 한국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하는 것처럼. 그런데 그런 생활을 하는 중에 잊어버리기 쉬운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간과하고 지나치기 쉬운 그런 부분들. 그리고 잊어버리고 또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바울 사도는 아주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바울이 얼마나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사-, 사랑했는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일 장에 보면은 나와 있죠. 그걸 볼 수 있는 구절이 어디에 있을까요? 바울 사도가 정말 로마 사람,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 가고자 했고 그 사람들을 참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알만한 구절이 여기 있어요. 구절 보시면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그죠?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뭔가 이 바울 사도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뭔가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뭡니까? 십일 절에 보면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한다. 어떤 신령한 은사, 신령한, 그 신령한 은사는 성령의 은사를 말하는 거겠죠, 그죠? 성령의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너희를 세우겠다는 거죠. 튼튼하게 세우기를 원한다. 그래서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서로 믿음의 교제를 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진리 위에 굳세게 너희들이 서기를 원한다. 여러 번 가려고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가려고 애를 쓰고 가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했는데도 자꾸만 길이 막혔던 것을 여기서 지금 일러주고 있죠. 그죠?
그런데 오늘 여기서 이 일 장 가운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것은 로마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뭔가를 말하려고 하시는 게 있었어요. 에베소 교회 하면 특징이 뭡니까? 에베소 교회 본질이 교회입니다. 교회, 그죠? 그 교회의 본질이 거기 에베소서에 있다고요. 에베소서라는 그 서신서 안에 교회는 어떠해야 되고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어떻게 세워져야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기관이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 그것과 비슷한 맥락에서 기록된 것이 골로새서입니다. 각 서신서마다 강조하는 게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후서에서는 어떤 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종말이죠, 종말. 종말을 만난 성도들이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 그 빌립보 교회는 그리스도인의 어떤 능력, 당시 교회들에 있어서 이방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될 아이덴티티, 신분상의 어떤 특징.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 감사하면서 살아야 된다, 기뻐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런 어떤 본질적인 그 부분을 터치하고 있는 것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 골로새 교회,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빌립보 교회, 이런 어떤 그 각 교회마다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 특징과 어떤 그 교회와 연결된 가르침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이 로마 교회, 로마 교회는 과연 어떤, 어떤 특징이 있을까? 이걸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찾아야 됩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성령이죠. 성령. 성령의 강, 강림하심과 그다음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전 초대교회로 퍼져나간 그 중요한 그 진리, 그것이 바로 성령과 함께한 교회, 성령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받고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서 성령의 역사를 나타냈던 교회, 교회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한, 그 사도행전에 기록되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한 초대교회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모든 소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 이런 모든 교회들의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그 바탕은 바로 성령이었다. 그 로마 교회도 성령과 교회 관계, 이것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그죠? 빠지지는 않고 나오지만 특별히 로마 교회에서는, 그렇죠. 로마 교회에서는 성령과 믿음, 믿음, 그 믿음의 역사가 어떻게 우리 가운데 있는가. 그래서 죄를 어떻게 이기고 어떻게 승리로 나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제 짚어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다 보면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보다 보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는 그런 슬로건이 나오지만 로마 교회로 돌아가면 믿음, 믿음으로 살자, 믿음으로 살자, 이거예요.
그래서 거기 십육 절에 우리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 이걸 우리가 찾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 한국 교회가 불교라는 독특한 문화 속에 있으면서 기독교회가 같이 공존하면서 생명으로서 빛으로서 이들을 이끌어가고 그래서 그들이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데, 이 믿음이라는 이것이 우리 속에 없었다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로마 교회 가운데서도 이 믿음으로 인한 승리, 믿음 안에 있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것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모르고 살아간다면 문제가 거기서 발생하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을 우리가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성령이 임하시면 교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난다 그랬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권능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
예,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역사가 나타난다. 그죠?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를 보면은 주님의 지상명령이었던 복음 전파의 사명을 그들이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들 안에 그냥 성령으로 충만해가지고 그들이 서로 기쁘고 그런 감격적인 삶을 살았지만 그들 속에 약속이 있는 그 명령, 그 명령을 그들이 잊어버렸던 거죠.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을 그들이 잊어버렸던 것 때문에 그들에게 큰 핍박이 왔습니다. 대환란이 왔죠. 그래서 사도들 외에는 전부 다 다 흩어졌어요. 주변 지역으로 흩어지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강제로 흩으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 로마서를 볼 때 우리는 죄를 이기고 승리로 나가는 비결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일러주었는데, 이 개인의 승리를 어떻게 교회 공동체로 연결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찾아내야 됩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는 로마서를 이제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의 힘이에요. 그래서 막 이 찾아낼 때마다 감격하고 막 그냥 밑줄을 막 치고 또 옮겨 적고 그러면서 그걸 또 다른 사람에게 막 알려주고 서로 간증하면서 나가는 그런 역사들이 이 로마서를 공부하다 보면, 묵상하다 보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죄에 굴복하고 종교적인 모습에 만족하고 있는 우리 교회들의 모습, 이 로마서를 읽다 보면 여기서 탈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지는 거죠.
죄, 죄에 굴복해가지고 죄의 노예가 돼가지고 그냥 거기에 매여 사는 사람들, 아니면 또 종교적인 어떤 그런 신앙생활 하면서 만족하면서 그냥 그저 주일날 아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 봐버리는 걸로 끝나버리는 걸로 한 주간 그냥 그렇게 겨우 연명하는 그런 신앙생활 말고 죄를 이기고 그래서 그 승리한 힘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그들을 믿지 않는 자들을 구원해내는 그런 역사까지 이뤄낸다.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 안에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하나의 요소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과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한다 하는 거죠. 그것도 우리가 이제 같이 동시에 찾아내야 됩니다. 오늘날 복음의 능력을 상실한 교회, 그리고 성도들, 이런 사람들은 이 로마서를 통해서 주님의 준엄한 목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움츠리고 있는, 그리고 어깨를 펴서 죄를 향해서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성도들, 교회, 그런 모습으로 바로 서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이제 우리가 로마서를 묵상해 나가면서 몇 개 중요한 구절들은 우리가 암송을 해야 됩니다, 사실. 그래서 오늘 여기 일 장에 나오는 십육 절, 십칠 절 이, 이 말씀은 우리가 여러 번 반복해서 한 백 번, 이백 번 이렇게 반복하면 암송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에스더 사모가 아마 암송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우리가 또 쉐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나는 뭐 머리가 굳었으니까 나는 못해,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계속 유대인들이 하듯이 반복하고 읊조리고 되뇌이다 보면 백 번, 이백 번, 삼백 번 계속 되뇌이다 보면 그것이 그냥 입에서 툭툭 튀어나와요. 그래서 그것이 선포가 되는 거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옛날 역본에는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이렇게 나오는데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는 이, 이 말씀의 의미도 우리가 로마서에서 찾을 수 있어요. 왜 여기서 먼저는 유대인이라고 했을까? 그리고 헬라인이라고 했을까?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의 순서 속에서도 하나님, 하나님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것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복음이 가는 데마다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니까 의 가운데 들어오는 사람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으로 굳세게 서다 보니까 거기서 구원이 나타나고 구원이 이루어지니까 거기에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능력. 믿음에 서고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러면서 그 삶이 어떻게 되냐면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십칠 절에 나오는 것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의미가 뭔지 아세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나리라 하는 뜻이 아니고 믿음에 의해서 산다는 거예요. 믿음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었던 내가 살아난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는 거예요. 믿음에 의해서 살아간다. 믿음과 함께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 복음에 의해서 우리가 얻은 이, 이 구원이 능력이 아니면 우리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가 없어요. 능력이 돼야 돼요. 우리 삶에. 이 능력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불신자 앞에서도 세상 앞에서도 우리가 당당하게 복음을 가지고 있는, 있는 사람들이 자신 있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외치고 하늘나라의 가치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절대 복음을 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아야 되거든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다 믿음의 반열 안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그래서 십사 절 넘어가서 보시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뭐예요? 빚진 자다. 빚진 자. 가장 소중한 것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생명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그 생명을 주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지 않고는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빚진 자의 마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빚진 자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될 것인가 하는, 하는 그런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기회를 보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빚진 자니까 언제든지 빚을 갚아야 된다. 빚을 갚아야지 반드시 내 마음이 편해. 이런 마음으로 이 이제 마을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들을 어떻게 초청하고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기회를 계속 찾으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복음의 빚진 자 된 바울의 그 마음이 과연 어떤 것인가?
복음이 죄인에게 들어갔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찾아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았다, 죄사함을 받았다는 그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가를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의 의미, 차이가 뭔지 이것도 우리가 찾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끝으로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마음에 새기고 실천할 수 있는 결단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죄를 이긴 승리의 사람들의 어떤 삶의 스타일, 새롭게 변화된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 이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박국서 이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의인으로 인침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가진 거예요. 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어떤 지식으로도 우리가 이걸 획득할 수 없는 의인의 신분. 이것은 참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그 복음으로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지만, 암송하고 그렇게 하지만, 공부하지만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들이 특별히 있거든요. 기억해야 되고, 그래서 운전하면서 또 떠올리고, 일을 하면서 떠올리고, 산을 바라보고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하면서도 말씀을 떠올리고, 우리가 말씀을 늘 마음속에 새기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때 이 로마서가 우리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우리가 기대하면서 이 말씀을 로마서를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우리가 묵상해 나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로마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바울사도 그가 참으로 사울에서 바울로 바뀌어 나간 그의 삶을 우리가 보면서 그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지, 그 속에 어떻게 복음의 불이 있는지, 그 복음의 불을 그가 어떻게 열방 가운데 전하면서 다녔는지, 유대인과 이방 가운데 어떻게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다녔는지, 이 로마서가 하나의 결정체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로마서를 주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깊이 있는 진리를 우리 것으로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저 머릿속으로 그저 알고 스쳐가는 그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 생애를 바꿔놓는, 내 삶의 패턴을 바꿔놓고 가치관을 바꿔놓고 목표를 바꿔놓는 그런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로마서를 깊이 묵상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 주십시오. 성령의 감동함을 주셔서 본문을 펼쳐놓고 로마서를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깊이 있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 것으로 받아 누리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권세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까? 복음의 능력을 상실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령의 능력을 아버지 우리가 상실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버지, 차갑고 논리적이고 그러나 마음은 텅 비어 있고 식어 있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복음의 불로 말미암아, 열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활활 타올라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그런 마음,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이 로마서에서 말해주고 있는 이 거듭난 자, 복음의 능력을 가진 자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말씀을 우리가 가진 자답게 열매를 이, 이 땅 가운데서 맺으면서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목적을 우리가 찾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우리가 찾아서 그것을 이루, 이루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저 또 한편의 로마서 강해가 아니라 말씀의 보고를 캐내어 내 삶에 완전히 접목시켜서 이 말씀에 적혀 있는 것을 그대로 내 삶 가운데 적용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